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군산 조선소 가동 중단을 규탄하는 집회가 군산에서 열렸습니다. 대선 주자들도 참석해 조선소의 존치 필요성을 역설했습니다.
대선 주자 초청 토론회에 참석한 안철수 의원이 전북목 찾기 등 다양한 전북 현안 해결에 적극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전북투어 패스가 오늘부터 공식 판매에 들어갑니다. 기존 관광 이용권보다 서비스는 늘었지만 대중교통과 연계 등 보완할 점도 많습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오늘 맑은 가운데 평년 기온을 웃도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군산 조선소 가동 중단 사태를 규탄하는 집회에 만여 명이 몰려 존치를 주장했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대선 주자들은 지역 경제를 위해 군산조선소가 꼭 필요하다는 입장을 밝혀 주목을 끌었습니다. 보도에 강동엽 기자입니다.
군산 시내가 도크 폐쇄 수순을 밟는 현대중공업을 규탄하는 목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군산조선소가 문을 닫는 것을 막기 위해 추위 속에서도 협력업체 근로자와 시민 만여 명이 운집했습니다. 이들은 철저한 자본의 논리가 근로자와 지역경제를 사지로 내몰고 있다며 현대중공업과 함께 정부를 싸잡아 비판했습니다.
기다리라고만 한다면 사업자나 종사자는 어떻게 살라는 이야기인지.
정부도 이제 남의 이야기처럼 듣지 말고 오늘의 사태 해결에 적극 나서기를.
군산조선소 사태는 지역을 찾는 대권주자들에게도 큰 관심사입니다. 동석한 안철수 의원은 나몰라라 뒷짐만 진 정부의 태도를 비판하고 당론으로 폐쇄 철회를 요구하기로 했습니다.
수조 원의 자금을 쏟아부어 연명시켰던 정부가 뒷짐만 지고 있는 것은 형평성에도 맞지 않습니다.
또 다른 후보가 되고 있고요.
지난 주말 전북에 온 문재인 민주당 전 대표도 군산의 물량 배정을 촉구했으며 이재명 성남시장도 의견이 다르지 않습니다.
또 전북 지역에서도 다른 어느 지역보다 지금 정부가 국가 차원에서 국내적으로 조선산업의 수요를 만들어내는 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공공용선들을 조기 발주하는 방식으로 지원을 하고.
대권 경쟁이 본격화되고 있는 가운데 대선 주자들이 지역의 가장 큰 화두인 군산조선소 사태를 생각대로 풀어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강동엽입니다.
전북 목 찾기를 소지역주의라고 비판한 국민의당에 대해 민주당 전북도당이 다시 반박하고 나섰습니다. 민주당 전북도당은 박지원 대표와 유성엽 의원이 지난 발언은 광주 전남에서 문재인 전 대표의 지지율을 떨어뜨리는 꼼수이자 지역의 정당한 요구에 본질을 흐리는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한편 국민의당 박지원 대표와 유성엽 의원은 기자회견에서 전북을 독자 권역으로 설정해 배려하겠다는 문 전 대표의 발언을 소지역주의라고 비판했습니다. 기자협회 초청으로 전북을 찾은 대선 주자 안철수 의원이 전북 목 찾기 등 다양한 지역 현안 해결에 적극적인 입장을 보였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유룡 기자가 토론의 내용을 정리했습니다. 유룡 기자의 보도입니다.
전북 기자협회 초청 토론회에 참여한 안철수 의원은 전북 현안에 대해 막힘이 없었습니다. 먼저 같은 당 박지원 대표가 소지역주의로 몰아붙인 전북목 찾기에 대해 소외받지 않도록 세심히 살피겠다며 당과 다른 입장을 피력했습니다.
결과 이번 추가재개 현재에서 신속하고 결정을 관점에서 모든 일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역 내에서의 또 격차 문제도 그건 굉장히 세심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저는 꼭 시정하고자 최선 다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당선이 된다면 28% 그런데 그것을 제대로 대변해 줄 수 있는 발전하는 그런데 특히 전북이 훨씬 더 많은 지금 소외를 받고 있는 것 잘 알고 있습니다.
지역 격차 해소는 시대 정신이라며 인재 등용에 차별이 없어야 하며 국책사업도 전북을 홀대해서는 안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지역 차별 없이 골고루 기회를 주면서 인재를 등용해서 쓰는 것이 공정하게
새만금 사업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 대책도 내놓았습니다. 국가 주도로 용지를 매립하고 인프라를 구축해 민간 투자를 유치하고 21세기 성장 거점으로 육성하겠다는 것입니다.
이런 인프라들은 국가에서 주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제 민간에서 투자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민간도 불확실한 상황에서 누가 투자를 하겠습니까?
특히 농생명과 탄소 산업을 연계하면 융복합 산업인 4차 산업을 일으킬 최적의 입지라며 경제 활성화 비책도 제시했습니다.
전북의 그 좋은 그 자원, 인적인 자원, 물적인 자원, 인프라들을 잘 결합해서 앞으로 또 20년 동안 우리가 먹고 살 수 있는 먹거리 만들겠다는 생각을 정말로
안 전 대표는 지난 대선에서 문재인 후보에게 양보했던 대승적 결단과 3당 체제로 야권 승리를 이끈 저력을 강조하며 누가 국가 경영의 적임자인지 진지한 검증을 촉구했습니다. MBC 뉴스 유룡입니다.
카드 한 장으로 도내 곳곳을 관광할 수 있는 전북 투어 패스가 오늘부터 공식적으로 판매에 들어갑니다. 기존의 관광 이용권보다 서비스는 늘었지만 대중교통과 연계 등 보완할 점이 많습니다. 박찬익 기자가 보도합니다.
관광 안내소 앞에 전북 투어패스 안내판이 설치됐습니다. 전주 관광을 마친 청년들은 우선 전북 투어패스의 음식 할인 혜택에 관심을 보입니다.
전주 하면 이제 먹거리가 가장 유명한데 아무래도 이제 먹거리에 대해서 조금 더 할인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4,200원부터 19,900원짜리 3일권까지 전북 투어패스 한 장이면 도내 14개 시군 관광지 60여 곳을 무료로 둘러보고 음식과 숙박, 공연 등 가맹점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전주와 완주만 이용 가능하던 기존 전북관광 자유이용권보다는 확실히 이용시설이 늘었습니다. 그러나 승용차 이용자를 위한 주차장 혜택만 있지 철도나 시내외 버스 같은 대중교통은 빠져 있습니다.
지자체 타시도와 협의 과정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많은 그 시간과 예산이 소요가 있기 때문에 도내에 운행되는 시내버스부터 먼저 시행을 하고.
국립공원이나 유명 사찰 역시 관계기관의 협조를 얻지 못해 포함되지 못했습니다. 무엇보다 전북 투어패스의 가맹점 할인 혜택이 떨어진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일반 어떤 할인과의 차별점들을 좀 만들어 가야 하는데 사실은 그것이 그렇게 특별하게 차별화되고 있지 않다는 게 좀 아쉽죠.
전북 투어패스가 벤치마킹한 이웃나라 일본의 오사카 주유패스만 해도 버스나 철도, 지하철 같은 대중교통과 관광지를 접목하면서 성공을 거뒀습니다. 이제부터 시작인 만큼 투어패스의 기능을 보완하는 데 지속적인 노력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찬혁입니다.
도 핵심 사업인 일시군 일생태관광지 선정에 유일하게 전주시만 3년째 대상을 선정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이런 전주시가 세 번째 대상을 정했는데 생태공원으로 이미 자리 잡은 곳이어서 중복 투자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이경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전주 건지산 오송제입니다. 멸종위기 습지식물인 낙지다리와 전주 물꼬리풀 등 생태자원이 풍부하고 시민 산책 코스로도 인기입니다. 전주시는 오송제 일대에 향후 8년간 72억 원을 들여 탐방로와 홍보관 등을 조성해 생태 관광지로 만들기로 했습니다.
토지 매입비라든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예산 절감 차원의 어떤 요인들이 있어요. 지금 최종 어떤 사업 계획이 구체적으로 나온 건 아니고.
시는 사업비를 도 공약 사업인 일시군 1생태관광지 지원비로 충당할 계획인데 벌써 세 번째 장소가 바뀌었습니다. 애초 삼천의 반딧불이 생태관광지를 조성하기로 하고 5,800만 원을 들여 용역까지 했지만 땅을 매입하지 못해 무산됐습니다.
대체 부지였던 전주천 상류 역시 주민 반대가 컸고 결국 이미 생태공원으로 자리 잡은 건지산을 선택한 겁니다. 결국 도가 하는 사업에 빠질 수는 없어 조건에 맞춰 대상지를 찾는 거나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도에서도 14개 시군이 있는데 가장 그 중심이 되는 전주시를 빼고 가기는 좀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진정성도 없고 중복 투자가 불가피한 상황에 굳이 수십억 원의 혈세를 들여 사업을 진행해야 하는지 의문입니다. MBC 뉴스 이경입니다.
전주시 폐기물 처리 시설인 종합 리사이클링 타운의 주민 간 갈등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전주시 삼천동, 장동, 안산, 삼산마을 주민 90여 명은 지난 13일 위원장인 진모 씨가 주민 동의를 얻지 않고 주민지원기금 5,100여만 원을 무단 사용했다며 진 씨를 업무상 횡령과 배임 등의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습니다. 이에 대해 진 위원장은 사용기금은 협의체 위원회를 통해 정상적으로 처리했다며 맞고소하겠다는 입장입니다.
자살이 줄고 있다지만 전북에서만 한 해 500여 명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최근 자살 예방 전화 서비스가 도입되면서 생명을 구하는 사례가 늘고 있는데요. 여전히 홍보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한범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중순 정신건강상담소에 상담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네, 정신건강위기상담 전화입니다.
연인과의 이별에 크게 낙심한 40대 여성에게서 걸려온 전화였습니다.
제가 솔직히 이 세상이 너무 힘들거든요.
네, 이렇게 전화하셔서 상담받고 하시는 부분은 선생님이 이 상황을 잘 극복해서 이겨내고 싶다는 뜻이잖아요.
이 여성은 삶의 끈을 놓기 직전 자살 예방 전화의 도움으로 극단적인 선택을 피할 수 있었습니다. 건강 문제를 비관한 60대 남성도 마지막 순간 상담원과의 대화를 통해 새로운 삶을 찾기도 했습니다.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본인 그동안 어떻게 살아오셨고 하는 얘기를. 저희가 갈 때만큼만은 지금은 청소도 해놓으시고.
해마다 도내에서만 500여 명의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고 있습니다. 우울증을 앓는 중년 남성이나 노인 비율이 높은데 대부분 한순간의 감정을 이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긴급 상담 전화가 자살 기도를 진정시키는 효과가 있다고 말합니다.
누군가에게 자신의 어려움을 이야기를 하려고 할 때 필요한 게 이런 24시간의 위기상담 전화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생명을 구하는 전화는 지난 5년간 상담이 7배 늘어날 만큼 이용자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인터넷 홍보가 전부여서 자살 위험률이 높은 노인들에겐 상대적으로 인지도가 낮은 게 현실입니다. 다중이용시설이나 공공장소에 홍보 문구를 부착하는 등 자살 예방에 대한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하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한범수입니다.
무소속인 박성일 완주군수와 이항로 진안군수가 민주당에 입당합니다. 민주당 전북도당 관계자는 오늘 박성일 군수와 이항로 군수가 함께 전북도의회에서 민주당 입당 방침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도내 기초단체장 기준에서 민주당 8명, 국민의당 1명, 무소속 5명에서 민주당 소속 단체장이 10명으로 늘게 됐습니다. 전라북도 인권센터가 공무원 자리 만들기에 그치고 있다는 지적이 제기됐습니다. 도의회 허남주 의원은 전라북도 인권센터의 조직 구성 결과 8명의 구성원 가운데 센터장과 팀장 등 4명이 인권과 무관한 공무원들로 채워져 전문성이 없다고 지적했습니다. 이에 대해 도는 센터 초기에 공무원 파견으로 조직을 안정화시킨 뒤 전문가 영입에 나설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정읍시의 로컬푸드인 고모네 장터가 직판장을 개설합니다. 완주군의 주거단지 조성에 이어지면서 자족도시 기반 구축이 기대됩니다. 지역 소식 김한광 기자입니다.
정읍시가 다음 달 북면 화해리에 로컬푸드 직매장을 개설해 운영에 들어갑니다. 정읍시의 로컬푸드 브랜드인 고모네 장터 직매장은 300여 참여 농가에 판로를 제공하면서 소비자에게는 신선 농산물을 공급해 지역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할 전망입니다.
신선하고 안전한 정읍 농산물에 대한 소비 증가로 농가 소득 증대와 지역경제가 크게 활성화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완주군에 오는 2020년까지 10,000가구가 넘는 주거단지가 새로 조성됩니다. 사업 내용은 삼봉 웰링시티와 미니 복합타운, 군청 부근 복합행정타운 등 3개 지구 1,900여 가구의 수용인구 27,700명 규모로 인구 15만 명의 자족도시 위상이 기대됩니다.
평범한 주거단지를 조성을 넘어 각종 편의시설 등을 구비함으로써 주민 삶의 질을 향상시키고 15만 자족도시로 성장하는 데 주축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부안군은 농촌 체험관광 활성화를 위해 다음 달 28일까지 30명의 교육농장과 체험사업장 농가에 체험놀이 전문가 양성 교육과 함께 자격증 취득까지 뒷받침할 계획입니다.
농촌체험농장 운영자들이 경쟁력을 갖추고 부안 농촌관광과 농업 6차 산업의 추진 동력이 되어서 농업인들에게 힘을 실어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임실군도 6차 산업 활성화를 위한 전문가 양성 교육을 확대 추진합니다.
농산물 가공을 체험 관광까지 연계한 6차 산업 기반 구축에 앞으로 4년간 155억 원을 투자하는 임실군은 전문 교육을 통해 식품 가공 기능사 40명의 자격증 취득도 지원합니다.
저는 이제 복분자 아로니아를 직접 생산해서 직거래를 하였는데요. 가공하기 위해서는 식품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또 여러 가지 지식이 필요한 것 같아서 이걸 신청하게 되었습니다.
고창군이 도심 주차난 해소를 위해 공영주차장을 확대 조성합니다. 올해 말까지 68억여 원을 들여 조성되는 공영주차장은 월곡 지하차도 앞 등 모두 5곳에 317대 규모로 다음 달 말 착공하는데 주민 휴게 공간으로도 활용됩니다. MBC 뉴스 김한광입니다.
충북 보은에서 구제역 3건이 추가로 발생하자 도내 우제류 반출 금지 기간이 연장됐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충북 보은의 구제역이 광범위하게 퍼진 것을 보고 기존 발생 지역인 충북과 전북의 소와 돼지를 타 시도로 반출하는 행위를 오는 20일까지 금지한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6일 정읍 한우 농가에서 구제역이 발생한 전북은 소와 돼지 반출 금지 기간이 당초 어제까지였습니다. AI가 일주일 넘게 소강 상태를 보이면서 일부 살처분 농가에서 재입식이 시작됐습니다. 전라북도는 지난 5일과 6일 AI가 발생한 김제 공덕과 부안 개화를 제외하고 대부분 방역대가 해제되면서 이번 주부터 살처분 농가들이 재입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살처분 농가의 재입식은 발생 농가는 방역대가 해제된 뒤 65일 이후에, 반경 500m 이내는 21일 이후에 가능합니다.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입니다.
전주시립국악단이 내일 한국소리문화의 전당에서 국악을 탐하다라는 주제로 정기 연주회를 갖습니다. 익산 공공영상미디어센터는 모레 마이클 무어의 다큐멘터리 영화를 무료로 상영합니다. 전북 민주언론 시민연합은 오늘 전주 디지털 독립영화관에서 해직된 언론인을 다룬 영화를 상영하고 대화의 시간을 갖습니다. 사랑 나눔 콘서트가 내일 익산 솜리예술회관에서 열립니다. 전북 도립미술관의 찾아가는 작은 미술관이 오는 28일까지 전북 여성교육문화센터에 마련됩니다. 카드 한 장으로 관광지와 버스 등을 이용할 수 있는 전북 투어패스가 오늘 군산 근대역사박물관에서 선포식과 함께 본격 판매됩니다. 전북대학교 병원은 오늘 본관 모아콜에서 뇌전증 건강 강좌를 진행합니다. 시각장애인 안마 의료봉사단이 오늘 군산시 보건소에서 무료 안마봉사를 진행합니다.
익산시 육아종합지원센터는 오늘 예비초등학교 학부모를 위한 교육을 진행합니다. 임신과 출산, 육아 준비를 위한 전주 마마랑 베이비페어가 내일부터 나흘간 전주 화산체육관에서 열립니다.
날씨입니다. 전라북도 지방은 오늘 맑은 가운데 평년 기온을 웃도는 포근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전주 10도, 군산 8도 등 8도에서 11도의 분포로 어제보다 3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 남부 전 해상에서 0.5m로 일겠습니다.